판에서 승자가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.
안산시청의 조경덕 감독도 그동안 이제 팀을 창단해서 십사 년 동안 지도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한번 또 우승을 시킬 그런 기회가 왔죠. 그동안 이제 장사는 두 번의 장사를 탄생시켰는 어, 지도력이 있습니다.
네. 자, 두 선수 모두 일어났습니다. 세 번째 판. 이번에도 삿발을 놓고 있습니다. 문형석 아래로 파고듭니다. 다리 하나 잡았습니다. 문형석.
자, 저 문형석 선수의 지금 밑씨름을 지금 방어를 해내야 됩니다.
자, 계속 밑으로 갑니다.
자,
황대성은 방어하고 있는데요.
자, 이렇게 되면 또 만약 시간이 경과되면은 어, 문형석 선수의 저런 공격력을 심판들이 지금 머릿속에 그려넣고 있겠죠.
네. 자, 일단은 문형석 선수가 잠깐 멈췄습니다. 남은 시간은 삼십 초입니다.
그러나 두 선수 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, 그러나 시작과 동시에 십 초 동안은 문형석 선수가 완벽한 공격력을 보여줬거든요.
네. 방향을 바꾸고 있는 황대성. 남은 시간 이십 초. 공격 지시를 받는 두 선수입니다. 자, 밑으로 파고듭니다. 밑으로 파고듭니다. 오금 당기기! 문형석!
역시 장사를 한번 했던 문형석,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그대로 파고들어서 당겨붙이면서 완벽한 잡채기. 자, 이거 구미 씨름협회 또 권황순 회장님도 보이시고 많은 관계자들이 아, 우리 구미 씨름 유치하기를 잘했다 하실 겁니다.
<laughs> 네.
정말 이런 씨름을 볼 수가 없습니다.
아, 지금 구미 시민들의 이 씨름 사랑도 엿볼 수가 있는데요. 지금 경기장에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사실 어, 야구 경기 때문에 조금 어, 늦게 지연이 됐는데도 한 번도 자리를 일어나지 않으셨어요.
그렇죠. 구미 시민들은 첫날부터 관전태도 대한민국의 넘버원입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고 또 이런 멋진 플레이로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자, 문형석 여기서 파고 들어가서 덧거리에 의한 밀어치기. 정말 완벽한 저 힘 한번 봐보세요. 저기서 포기했다면 이런 기술이 이루어질 수 없는. 자,